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카카오T 맵을 이용을 해서 택시를 부른 다음에 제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카오T 택시가 굉장히 편리해요. 평가를 하는 기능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기사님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원하는 위치에서 콜을 한 다음에 바로 앞에까지 오게 되면 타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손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카카오티는 어, 카카오톡에 계정이 있으셔야지 편리하게 쓸 수 있으니까 카카오톡은 일단 계정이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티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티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권한을 설정을 하셔야 돼요. 위치라든지 저장 공간, 전화, 주소록, 그 다음에 마이크나 카메라 이런 것들은 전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설정을 안 하더라도 필요할 때 그때그때 물어보게 되니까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위치 액세스 허용해야죠. 그래야 내가 있는 위치에 어, 택시를 불러드릴 수가 있겠죠. 허용합니다. 그 다음에 사진이나 미디어 파일 액세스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화를 걸고 관리하는 거 전부 허용합니다. 그 다음에 내 연락처의 액세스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카카오 계정으로 시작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톡을 시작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카카오 계정을 등록을 해야죠. 어, 여러분이 카카오 계정이 그래서 있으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T 안으로 들어왔죠. 자, 이게 보시면은 블랙, 바이크, 대리, 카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카카오티에서는 콜택시를 부르는 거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어, 이런 것들은 나중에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이번에는 택시, 카카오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뭐 여기 아래 차량을 등록한다든지 카드 등록을 하는 것들이 있죠. 이 카드 등록을 하게 되면 이제 결제가 굉장히 편리해요. 예, 따로 뭐 돈을 지불하지 않고 어, 알아서 여기 연동된 카드에서 바로바로 빠져나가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카카오T 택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출발 위치를 얘가 알아서 찾죠. 자, 지금 현재 이 라이프 스포츠라는 곳에 출발 지점이 찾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도착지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지 검색 찍으시고요. 여기다가 원하는 곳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화서역까지 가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서역 쳤어요. 자, 그러면 화서역과 관련된 게 여러 가지가 나오죠. 자, 거기서 화서역 일 호선 누릅니다.
자, 그러면 약 오 분 거리라고 나오죠. 자, 여기 옵션 내 전화번호 이용 이 부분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내 전화번호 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 전화를 이용을 해서도, 어, 이 카카오T 택시를 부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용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저는 지금 제 전화번호로 하니까 제 전화번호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전화번호는 누르시고, 어, 전화번호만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택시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치가 뜨게 되고요. 어, 아래쪽에 보면 일반 호출, 스마트 호출, 여성 전용 택시라고 세 가지가 나오게 되죠. 이 여성 전용 택시는, 어, 여성 기사님이 운전을 하시는 건데 아직 오픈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반 택시와, 어, 스마트 호출 두 가지를 이용하게 되고요. 스마트 호출을 하게 되면 가격이 더 올라가죠. 자, 일반 호출은 그대로 가시면 되건데, 자, 스마트 호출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 호출은 반드시 신용카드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일반 택시는 그냥 도착해서 현금으로 지불을 해도 되는데, 이 스마트 호출의 경우에는 반드시 신용카드를 이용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쿠폰 등록은, 어, 쿠폰을 가지고 계실 경우에 그 쿠폰을 등록을 하시면, 어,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 이 신용카드가 필요합니다 부분을 눌러주시면은요, 어, 간편한 자동 결제 카드 등록이라고 나오죠. 자, 이거는 이제 눌러서 여러분이 카드를 등록을 하셔야지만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스마트 호출 요청하기만 누르시면, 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 스마트 호출은 배차 성공률이 높은 기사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연결이 잘 되는 기사님들을 주로 배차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택시를 콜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반 호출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중형, 대형, 모범 세 가지가 나오게 되고요. 자, 원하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고, 결제 방법 선택 누르시면, 자, 기사님께 직접 결제하고 아까와 똑같이 간편한 자동 결제 카드 등록이라고 나오죠. 자, 이것은 카드를 등록을 했을 때 쓰는 거고, 어, 기사님께 직접 결제, 예, 요걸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뜨겠죠. 어, 이 직접 결제 부분이 이렇게 나오지 않고요. 결제 방법 선택이라고 아까 같이 나오면, 예, 그거는 안 돼요. 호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드시, 어, 결제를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택시 호출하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카카오T 택시를 호출한다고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내 위치에서 다른 택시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콜을 잡으신 기사님이, 에, 와서 저를 원하는 위치까지 데려다 주시게 되겠죠. 자, 요렇게 나오죠. 더 넓은 반경에서 택시를 찾고 있다고 하죠. 예, 지금 가까운 반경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넓은 반경에서 또 찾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호출이 잘 안 될 때는 호출 취소를 한번 누르신 다음에 다시 한번 호출을 하면 좀 더 호출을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계속 기다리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한번 끊으시고 다시 어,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도착지 검색은 한 번 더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도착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최근 설정 기록 편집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위쪽에 마이크 보이시죠? 이 마이크를 눌러서 직접 음성으로 검색하셔도 됩니다. 도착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 분 거리라고 나오죠. 여기서 다시 택시 선택하기 누르시면 예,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서 다시 들어가면 어, 좀 더 가능성이 높게 여러분이 콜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도착과 출발 지점을 설정하는 창으로 돌아가서요. 어, 여기 보시면 약 오 분 거리라고 해서 위치 포인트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도상에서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택시 선택하기를 눌러서, 어, 택시를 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호출을 받으셨어요. 예, 이 기사님이. 자, 그러면 어, 지금 출발한다고 나오시죠. 삼 분 후 도착이라고 나옵니다. 자, 지금 한번 그러면 이동을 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화 주셔서, 어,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기사님이 도착하시면 바로 타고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 도착한다고 지금 알림이 왔어요. 자, 지금 도착하셨습니다. 자, 그럼 차를 타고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택시를 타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기사분이 굉장히 빨리 오셨어요. 그래서 바로 타고 목적지까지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카오티를 이용해서 택시를 타고 실제 이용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쉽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카카오티에 안에 들어오게 되면 이용 서비스라고 나오죠. 자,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를 들어가시면, 어, 지금 이용했던 그 기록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차량 정보도 나오고 어디까지 갔는지 목적지까지 전부 나오게 되고요. 운행 완료라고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이용 기록이라고 버튼을 눌러 보시게 되면, 에, 출발이 언제, 도착이 언제, 이런 운행 시간까지 나오고 기사분 성함하고, 어, 택시 정보까지 전부 다 나오게 됩니다. 날짜하고 밤 늦은 시간이라든지 또는 연세 많으신 뭐 부모님을 어디 보내드렸는데, 아, 잘 도착했는지 잘 가시는지 궁금하다 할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쪽 위에, 어, 점 세 개짜리 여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어, 전화도 할 수 있고요. 평가도 할 수 있습니다. 평가를 누르시면 기사님에게 별점을 주고 그 다음에 이 밑에 후기도, 어, 전부 다 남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뭐 심하다거나, 예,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후기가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겠죠. 예, 그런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옆에 내 정보 눌러보시게 되면, 어, 여기서 이제 결제 수단 관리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여러분이 예를 들어, 어, 카드를 이용한다거나 또는 카카오페이, 뭐 페이팔도 되죠. 휴대폰도 됩니다. 이런 결제 수단을 여기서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시면, 어, 제가 이제 목적지까지 갔을 때 따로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카카오에서 결제가 되게 됩니다. 엄청나게 편하죠. 예, 요렇게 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우리가 카카오티의 택시를 이용을 해서, 어, 목적지까지 가고 여러 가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어, 정말 편리한 기능들이 많으니까, 어, 여러분들 꼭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아이비 컴퓨터 교육닷컴을 추천드립니다. 이천 년 서비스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아이티 교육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 업데이트해오고 있으며 자격증, 오피스, 그래픽, 프로그래밍, 컴퓨터 기초 등 만여 개의 방대한 교육 컨텐츠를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방문하셔서 사 차 산업시대에 걸맞는 본인만의 노하우를 만드시기를 권합니다.